스릴 있네 이거. 몸무게가 맞는 것 같은데 몇 킬로 나가세요? 아, 칠십오 나가지. 칠십오? 저랑 약간 비슷한데? 몸무게가 비슷해서 지금 후! 막 뛰는데? <laughs> 예, 육십 초 빼면 되겠다. 야, 좋네요. 날씨 좋네 오늘. 아, 대전 시소를 타고 있습니다. 제가. 아, 시소의 시는 시민의 시, 소는 소통의 소입니다. 그 두 가지 단어를 합쳐서 대전 시소고요. 아, 예, 많은 이용 바라겠습니다. 이 영상이 괜찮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아, 이제 허리 좀 쉬어. 아, 조심하시고.